샬롬. 어색하시죠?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는 꿈의 정원 고등부 교사인 집사 신효상입니다. 저는 오늘 교사에 대해 증언하려고 합니다. 성도님들께서 기억하고 계신 중앙성결교회 교회학교 교사의 모습은 어떠신가요? 저에겐 개인적으로 특별히 많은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을 1년 12달 52주 동안 분반 공부 시작하는 시작 시간에는 어김없이 검사하시던 전현실 선생님이라고 계셨습니다. 나중엔 성경 빨리 찾기를 가르치시고 성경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강조하셨던 그런 선생님이셨습니다. 교회 주의를 배회하는 친구들을 찾아내서 어김없이 얼차려와 함께 예배당으로 이끌어주신, 그리고 예배의 중요성을 가르치시고 현재는 저의 자식들을 가르쳐주시는 아시겠지만 전영기 박재정 선생님. 무심한 듯 하셨지만 어머니의 사랑으로 저를 감싸주셨고요. 저의 사춘기와 함께 해주셨던 오영애 선생님. 어려운 형편에 꿋꿋하게 교회 나오는 저에게 희망과 용기를 잃지 말라고 일부러 성가대 총무를 시켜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매주 토요일 저를 나오게 하셔서 점심도 사주시고 매달 저의 통장에 용돈을 주셨던 이미라 선생님. 저희 영어 공부를 위해 1년간 매주 토요일 간식을 직접 사가지고 저희 집에 방문해 주셨던 중등부부터 그리고 고등부까지 3년간 저의 삶을 함께 해주셨던 강철웅 장로님의 세 따님이 계십니다. 강주연, 강성현, 강수진 선생님. 제가 상고로 고등학교 진학을 확정하고 나서 컴퓨터 자격증을 따야 한다고 2년간 무료로 컴퓨터 학원을 다니고 심지어는 지하철 패스, 그 당시에 있었던 지하철 패스까지 사주시면서 모든 자격증을 딸 수 있도록 도와주신 권대현 선생님.
고등부 마지막 제자인 저를 위해 1년 동안 쉬지 않으시고 늘 변함없는 모습으로 성경 공부를 인도해 주시고 지금도 교회에서 만날 때마다 저의 안부를 먼저 물어봐 주시는 박충정 선생님, 봉사와 사랑을 실천하고 서울신대 입학을 저희 동기들에게 꿈으로 심어주신 김성철 목사님, 마지막으로 고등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해주시는 김명한 어진영 선생님, 12년간 만난 교회 학교 선생님들은 저희 인생에 있어 신앙과 말씀, 삶을 바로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신 귀한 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이 계셨기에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순수한 어린 아이들에게 말씀 가르치시는 걸 너무나도 좋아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이 아이들과 같은 믿음을 가져야 천국에 간다고 하셨습니다. 지금은 순수한 믿음을 가진 정말 올바른 신앙을 하고 있는 아이들을 찾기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순수한 믿음을 갖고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혹여나 나쁜 길로 빠지지 않을까 부모님들만큼 옆에서 조용히 기도하고 지켜보는 사람들이 바로 교회학교 선생님들이라는 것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20살이었습니다. 멋모르고 교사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아이들에게 본을 보이고 인생의 선배, 신앙의 선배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군에 다녀오고요. 군에서 만나고 함께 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그때는 아이들에게 정말 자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군에서 만나고 함께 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제가 만났던 주님은 아이들에게 똑같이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은 저의 자신감만으로 이끌 수 있는 대상이 아니었던 것이었죠. 그리고 방황이 다시 시작되고 한 해를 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저희 이런 모습을 용서하지 않으시더군요. 아이들과 함께했던 시간보다 더 모질게 저를 더 단련시키셨습니다. 그래서 1년 후 다시 교사의 직분으로 돌아왔습니다.
제 교사의 삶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도 저의 삶을 조금씩 바꿔주시기 시작했습니다. 회사 일은 더 힘들어졌지만 견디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힘과 용기는 그 어느 때보다 강했습니다. 주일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한 주의 어떤 시간보다 귀하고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오히려 아이들에게 배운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힘들 때도 있었습니다. 신앙생활 하시는 우리 부모님들께서 시험이나 또는 학교 진학을 위해 교회를 못 나오게 하거나 또래 아이들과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부모님과 예배를 드리고 바로 집에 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 아이들에게 뭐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냥 열심히 해, 열심히 해야지 라는 말밖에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교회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을 당연히 여기고 그 안에서 협동심을 배우고 사람 사귀는 것을 배우며 신앙을 지키고 노력하는 우리 청소년, 질풍노도의 시기를 보내는 이 청소년들이 정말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바른 모습으로 변해가는 우리 아이들을 보면 너무나도 감사할 때가 많습니다. 몇 년 전부터 제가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학생인 지금 너희들이 지금 해야 할 일은 당연히 공부이다. 하지만 어느 누구보다 예수님을 믿고 신앙 힘을 믿고 기도하는 너희들은 일반 학생들보다 든든한 지원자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또한 예수님은 나와 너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예수님께서 겪으신 십자가의 고통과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십자가의 사랑, 부활의 신앙은 우리 절대 잊지 말자. 그리고 어떤 순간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믿음과 담대함을 구하자 라고 항상 성경 공부가 끝나는 말미에 우리 아이들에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외우고 있으며 제 신앙의 기초인 창세기 1장 1절을 기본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이 사실을 잊지 말기를 우리 아이들에게 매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말씀의 이 선 우리 신앙의 기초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셨거든요. 저희 학생 시절을 함께 해주셨던 선생님들을 이 증언을 준비하면서 지금 계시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중앙성결교회를 출석한 지 벌써 30년입니다. 그중에 교사 생활은 14년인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해주셨던 선생님들이 제 자식들과 함께 해주고 계시고, 제가 함께 했던 아이들이 지금은 제 아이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를 비롯해 저희 선배들과 후배들, 그리고 지금 성도님들의 자제분들, 그리고 손주들이 지금 우리 중앙성결교회 교회학교 선생님들과 함께 했고 지금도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대를 이어 활동하고 가르치는 일을 쉬지 않은 많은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저희 꿈의 정원 교회학교 교사들을 맡겨주시고, 믿어주시고 맡겨주시고 기도로 후원해주시고 물심양면 지원도 잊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